지금 후보자가 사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동문 관계이기도 한데 이 방통위원장 후보자로 이렇게 된 거, 지명된 거를 축하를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도저히 축하할 수가 없는 그런 분이 방통위원장 후보자로 지명이 된 겁니다. 이 방통위원장 이 자리에서 가장 중요한 요구되는 덕목이 뭐라고 봅니까?
음, 법과 원칙을 지키고 공정성과 균형성을 유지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자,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얘기해요. 공정성, 중립성, 독립성 이런 부분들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지금 후보자 스스로는 어떻게 판단하는지 몰라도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후보자는 중립적이지도 않고 그리고 균형 감각이 있는 분도 아니다. 굉장히 편파적이고 한쪽에 치우쳐서 우리 사회를 바라보고 있는 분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조국 인사청문회가 요즘 정말 온 국민들을 분노케 하고 있는데 안 알려져서 그렇지 조국 후보자한테 감사해야 될 것 같아요. 한 후보자는 조국 후보자하고 거의 똑같, 언론계의 조국이에요 보니까. 예? 과거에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과거에 한상혁 후보자가 현재의 한상혁 후보자한테 방통위원장 맡으면 절대로 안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따가 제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겠지만은 과거에 한상혁 후보자가 재산 공개와 관련해서 그리고 이 뭐 민언련 활동을 통해서 본인의 또 논문으로 그다음에 엠비씨의 각종 사건을 수임하는 이런 변호사 활동을 통해서 그 모든 걸 통해서 아, 나는 방통위원장에서는 절대로 안 될 사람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다. 근데 조국 후보는 요즘은 막 그 본인이 어떻게 끝까지 버티는지 몰라도 스스로 과거 입으로 그랬어요. 나는 국무위원 될 수 없다. 청문회 통과 못한다 그랬는데 후보자 청문회 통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그 부분은 제가 드릴 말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
자, 이 본인이 얼마나 이 저는 그 요즘 조로남불이 유행하고 있지만 이 한로남불이라는 말이 나올 지경이다라는 거 제가 한번 보죠. 하나하나. 재산 공개와 관련해서도 어, 이천팔 년도에 후보자가 미디어 오늘에 기고를 하면서 이 국민들은 공직자의 도덕적 흠결 절대 용납 못한다. 아, 국민들의 곱지 않은 시선 단지 재산이 많다는 사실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점을 간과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최고위 공직자로서 갖춰야 할 도덕성에 심각한 흠결이 있음을 부인할 수 없을 것이다. 이랬는데 일단 방통위원장이 최고위, 국가 거의 최고위의 공직자라는 걸 인정하시죠?
예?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관급이니까 거의 그렇죠. 근데 자, 후보자 관련해서 지금 어, 그 부양가족 소득공제 문제 이렇게 의혹이 제기된 거 알고 계시죠? 배우자와 부친 된 거 관련해서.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다운 계약서 관련해서도 의혹 제기된 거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인이 말한 대로 국민들께 한치의 소홀함이 없이 이거 공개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공인의 길을 걸려면. 근데 개인정보 제공 부동의해서 이 자료 제출 안 되게 하고 안 내는 거, 이게, 이게 바로 어? 한론안불 내로남불이다. 후보자가 이런 얘기했어요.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사람들은 국민들 앞에 자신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를 남김없이 보여주어야 한다. 이 말 그대로 돌려드릴게요. 방통위원장이 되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국민들 앞에 자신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를 남김없이 보여주어야 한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부족하다고 판단하실지를 모르지만 나름 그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한테는 관대하고 남한테는 무지무지 잔인한 게 그게 이 시대에 좌파 운동한다는 사람들의 공통점이에요.